예, 오늘은 문제와 싸우지 말고 하나님 옆에 붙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문제와 싸우지 말고 하나님 옆에 붙어 있으라. 몇 년 전에 여러분 아시죠? 미국에 사는 제 조카들이 우리나라에 방문한 적이 있었죠. 제 조카들은 노랑머리 파란 눈을 가진 어, 완전한 서양인입니다. 우리 조카들이 한국에 오더니 연신하는 말이 뭐였냐면 한국 부자 나라다. 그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 생각보다 한국이 훨씬 더 발달되어져 있고 잘 산다는 거예요. 심지어 미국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우리 조카들이 가장 충격을 받았을 때가 언제냐면 놀랍게도 고속도로 화장실을 갔을 때였습니다. 화장실을 갔다 오더니 쇼핑센터 갔다는 거예요. 너무나 깨끗하고 좋다는 거예요. 제가 유럽을 갔을 때 느낀 것이 뭐냐면, 야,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 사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물론 건물들이 굉장히 이쁩니다. 유럽의 건물들은요, 다 예술 작품 같아요. 그런데 건물은 그렇게 아름답지만 왠지 모르게 사는 소득 수준은 우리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유럽의 공영 화장실에 가면 다 돈을 냅니다. 뭐 모든 나라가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방문한 나라들은 어, 화장실 사용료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변을 한번 볼 때도 좀 모아서 봐야 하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어요. 여간 신경 쓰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카페 화장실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문제는 화장실에 가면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건물은 그렇게 아름다운데 화장실이 깨끗하지 못해요. 우리나라 그 생활 수준을 놓고 보면 아마도 지금 대한민국의 삶이 세계에서 최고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일본은 우리나라하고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부유한 나라, 잘 사는 나라였죠. 선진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은 앞지른 것 같습니다. 서양인들도 이제는 한국을 부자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유럽 여자 청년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싶다고 해요. 그런 청년들이 엄청 많습니다.
유럽 청년들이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합니다. 예전에 유럽 사람들이 한국인들을 어떻게 대접했어요? 무시했죠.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국을 부러워하고요, 그 많은 청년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싶어 하고요, 한국어를 배우고 있고요, 케이팝을 따라 부르고 있고요, 케이드라마에 열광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 중에 지금이 가장 잘 사는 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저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 경제가 정점을 찍었고 이제 내리막길로 접어들었다고 말을 하는 경제학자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조선업, 제조업, 반도체, 스마트폰, 자동차 등으로 경제를 잘 이끌었는데 이 모든 것이 위기라는 거예요. 혁신이 없으면 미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가난하게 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있어요. 정치는 어떻습니까? 아주 격하게 대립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이 반으로 나뉘었습니다. 대립과 반목이 끊이지 않고 있죠. 서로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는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이럴 때 국민이 하나 되고 정치인들과 경제인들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서로 싸우고 있어요. 중동의 부자 나라 레바논, 중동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에 한 나라였죠. 최근에 망해버렸습니다. 그렇게 부유하고 잘 살았던 레바논이 지금 완전히 주저앉았죠. 왜 그렇습니까? 세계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데 정치인들이 서로 비난하고 싸우다가 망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풍요, 이 자유, 이 기쁨, 우리 후손들도 누릴 수 있을까요? 이러한 부유함이 영원히 계속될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 다음 세대들을 보면 솔직히 걱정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특별히 지켜주셔서 물질적으로도 잘 사는 나라, 동시에 영적으로도 부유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이 이 축복을 이어가고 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선교 국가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저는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잘 되는 길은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 옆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을 보세요. 놀라운 말씀이 나오죠. 봤지만 한 번 더 보세요. 놀랍기도 하고 재밌기도 합니다. 같이 보죠. 시작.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식으로 하면 이런 거죠. 북쪽 러시아와 중국이, 또 남으로는 일본과 또 바다 건너 여러 큰 나라들이 하나님이 한국을 위하여 기적을 베푸신 것을 보고 다 충격을 받아 한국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한국만 보면 기가 줄어, 기가 죽어 벌벌 떨었더라. 굉장히 즐거워하시네요. 지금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앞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통해 이 나라, 이 땅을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싸워야 하는 이 가나안 족속들이 만만한 족속들이 아닙니다. 강한 족속들입니다. 두렵죠? 전쟁을 하다 죽을 수 있습니다. 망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큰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문제들은 사라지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높아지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해야 우리 민족이 더 복되고 더 부유하고 더 쓰임받는 그런 민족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민족이 될 수 있는가? 외교 문제, 국방 문제, 정치 문제, 경제 문제, 이거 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우리 민족이 스스로 강해지고 탁월해지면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질까요? 우리 스스로 열심히 노력만 하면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아요. 한 나라를 높이시고 한 나라를 내리시는 것은 다 하나님 손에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옆에 딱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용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놀랍게 축복해 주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옆에 딱 붙어 있는 그런 민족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옆에 붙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 기도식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이 소주제를 기도식으로 이렇게 쓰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 되게 하소서.
뭐 따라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잘하시네. 한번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 되게 하소서. 예. 여러분, 구약 성경은요, 이스라엘 민족의 실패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던 이스라엘이 왜 실패해서 망했을까요? 그것은 하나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종교적 형식에만 빠져 있었고 우상을 섬겼고 세상의 문화에 빠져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망한 겁니다. 놀랍게도 말이죠. 어떨 때는 이스라엘 민족이요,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거듭 거듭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게, 이거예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일 절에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해라. 하나님을 이용해 먹지 말아라. 종교적인 형식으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위장하지 말아라. 진짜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호세아가 좀 어려워서 찾기가 힘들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찾으셨어요? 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종교적인 행위, 껍데기만 있는 행위들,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인애, 즉 사랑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하나님 옆에 딱 붙어있는 비결이 뭐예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좋아서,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해서, 정말로 하나님을 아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흘러가는 거 보니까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십이월만 되면 거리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졌어요. 심지어 군반 파는 아저씨도 교회는 나가지 않아도 성탄절에는 캐롤을 흥얼거렸습니다. 방송에서는 가수들이 나와서 캐롤을 불렀어요. 성탄절이 되면 불신자들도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런 농담 많이 했잖아요. 일 년에 한 번은 교회 간다. 그렇죠? 시골에서는 말이죠, 교회를 건축한다고 하면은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교회 안 다녀도 나와서 벽돌을 날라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 기독교라고 하면 적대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성탄절에 왜 캐럴을 부르냐며 항의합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본인이 교회 다니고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기 꺼려합니다. 청년들은요, 본인이 기독교인이라는 사실 자체를 부끄러워해요. 이 나라를 이렇게 축복하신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교회는요, 정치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의 이권을 위해서 싸웁니다. 또 교단은 어때요? 교단은 정치 싸움으로 소금의 맛을 잃어버렸습니다. 성도는 교회보다 세상을 추구하며 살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의 촛불이 점점 꺼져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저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가슴 아프고 솔직히 좀 두려워요. 우리 민족이 살 길은 우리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그걸 잘 알았어요. 그래서 애국가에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 후손들아, 너희들은 잊지 말아라. 우리가 본래 강한 나라가 아니야. 우리는 외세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야. 이 민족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 너희들 잊지 말아라. 그런 뜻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철왕 카네기가 은퇴를 앞두고 후계자를 지명하던 때였습니다. 세계 이목이 쏠렸습니다. 하버드 출신의 경영자가 후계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예일대학교 출신이 후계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프린스턴 대학 출신이 후계자가 될 것이냐. 언론에서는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카네기가 후계자로 세운 인물은 중학교도 졸업하지 못한 청소부 쉬브라고 하는 청년이었습니다. 이 청년이 대기업의 회장이 된 거예요. 깜짝 놀랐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강철왕 카네기가 어느 날 퇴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서류를 놓고 와서 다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청년이 퇴근 이후에도 묵묵히 회사를 청소하는데요. 정말 열심히 청소하는 거예요. 한눈에 봐도 정말 회사를 사랑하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봤습니다. 정말 왜 저렇게 청소를 하는지. 그런데 건물 내부뿐 아니라 건물 어, 외부도 정원도 곳곳에 화장실도 정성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그 친구랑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회사를 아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정말 카네기 회장을 존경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너무 행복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앞으로 이 큰 회사를 제대로 이끌어갈 사람이 누구인가? 지혜가 많은 사람일까? 경험이 많은 사람일까? 학벌이 좋은 사람일까? 정말 이 회사를 키울 사람은 진짜 이 회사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이 이 회사가 흔들릴 때도 같이 할 것이고, 어려울 때도 같이 할 것이고, 좋을 때도 같이 할 것 아닌가. 그래서 쉬브라고 하는 그 청년을 세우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간구할까요? 예배를 사랑하는 민족 되게 하소서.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죄 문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데 거룩할 성자에다가 무리도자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설 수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재능으로, 우리의 열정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땀으로, 우리의 방법으로 얼마만큼 해야 되는 건데요? 그러면 얼마만큼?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간다면 얼마만큼 해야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건데요? 우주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신 그분의 마음에 들려면 도대체 어느 만큼 노력해야 되느냐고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의 감당할 수 없는 이 영적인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은혜의 십자가요, 사랑의 십자가요, 자비의 십자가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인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요? 우리는요, 예배자로 사는 거예요. 예배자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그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대 모든 민족이 한 분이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조건으로, 동일한 내용으로 하나님의 동일한 자녀가 되게 하신 거죠. 오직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자, 거룩한 자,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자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요. 또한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사랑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에는 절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타락한 땅, 더러운 땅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땅 한 구석에 있는 시골 동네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물가에서 한 여자를 만나셨죠. 그 여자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여자였습니다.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는데 다 헤어지고 지금 어떤 남자와 동거하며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여자를 향하여 더러운 여자라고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이 물을 떠러 오는 것을 보고 기다렸다가 그 여인과 대화를 시도하셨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극도로 경계하면서 배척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질문하셨습니다. 가서 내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러자 여자가 하는 말이, 저는 남편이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네가 남편이 없다가, 없다고 말한 것이 옳도다. 전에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지금 살고 있는 이 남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과거와 숨기고 싶었던 비밀까지 다 말씀을 하시니까 깜짝 놀랐겠죠? 아, 이분이 선지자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어떻게 질문을 해야 하죠? 선지자를 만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질문해야 되는 거죠. 선지자님, 제 인생은 왜 이렇게 기구한가요? 저는 왜 이렇게 남자들에게 버림을 받는 거죠? 저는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저는 왜 이렇게 가난해요? 저는 왜 이렇게 상처투성이죠? 왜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죠? 이렇게 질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뜻밖의 이것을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해야 하나님이 받는다고 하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고 하는데, 어디에 가서 예배해야 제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저도 예배를 잘 드리고 싶어요. 이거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의 평소의 관심사는 뭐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가장 중요한 이슈는 뭡니까? 왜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가셨을까요? 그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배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옆에 붙어있는 영적 비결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비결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수 중에 강균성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가수인 모양이에요. 요새 젊은 친구들에게 인정받는 어, 가수인 모양인데요. 강균성 형제가 최근 청년 집회에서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가수의 꿈을 꿨지만 오디션을 볼 때마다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예전에 알던 한 매니저분이 연락을 해서 아이돌 그룹에 연습생으로 이제 합류를 하게 되었답니다. 일 년 반 동안 죽도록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발탁되지 못했답니다.
우연히 제이와이피 오디션을 보고 남자 그룹 노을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 시즌에 맞춰서 그룹 이름을 노을이 아니라 노엘로, 노엘, 노엘 할 때요, 노엘로 바꾸었는데 이게 적중해서 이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트 일 위에 오르게 되었어요. 이제 유명세를 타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음악 불법 다운로드가 매우 성해서 노래를 불렀지만 돈을 벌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이후 노래를 계속 불러서 이제 여러 번 일 등도 하고 여러 번 또 방송에도 많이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이상하게도 노래를 부르면 부를수록 돈이 점점 빠져나가고 더 가난하게 되고 더 손해를 보더라는 거예요. 급기야는 빚을 엄청나게 졌답니다. 그러다가 이 친구가 이제 완전히 탈진하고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우울증에 걸리니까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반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돼? 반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원래 크리스찬이었거든요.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마다 반감이 계속 일어나고요. 찬양을 부를 때마다 그 찬양 가사에 반감이 계속 생기더라는 거예요. 하, 웃기시네. 하나님이 계신다면 내가 왜 이렇게 됐는데? 어? 내 인생에 문제가 하나도 해결된 게 없어. 그런데 무슨 기쁨의 찬양? 참 웃기네. 믿음으로 살면 된다고? 웃기는 소리 그만해! 속으로 막 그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마음이 완전 꼬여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강성균 형제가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예배는 빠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는 꼭 지켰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배 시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찬양팀이 이제 찬양을 하잖아요. 같이 이제 찬양을 억지로 따라 부르는 거예요. 은혜 없이 그냥 입만 중얼중얼 돌 같은 마음을 가지고 따라 부르게 되었는데요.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놀랍게도 본인의 생각이 아닌 분명히 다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답니다. 균성아, 고맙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흔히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인가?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고맙다고? 왜 나한테 고마우신 거지? 나 지금 이런 마음인데? 이게 말이 돼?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더 뚜렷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균성아, 내가 너를 다 알고 있다. 그럼에도 너의 그 섭섭한 마음을 다른 곳에서 풀지 않고 그래도 예배 자리에 와서 내 앞에 풀려고 하니까 참 고맙구나.
그 음성을 듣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깊이 알게 되었답니다. 완전히 삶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삶이 회복되었어요. 완전히 인생의 가치가 달라졌어요. 우리 인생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와 싸우지 말고 하나님 옆에 붙어 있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민족이 하나님 옆에 착 달라붙어 있는 그런 민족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위기의 시대에 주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